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오늘은 회복이라는 주제로 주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에 가장 선한 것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티븐 브라운의 당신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두 명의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어려서부터 함께 자랐고 군에 함께 입대했습니다. 그런데 전투하는 중에 한 친구가 총탄을 맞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먼 발치에서 바라보던 친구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 친구를 구하려고 같이 옆에 있는 선임하사님에게 요청을 합니다. 제가 저 친구를 구하러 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근데 그 선임하사가 거절하는 거예요. 이봐, 너희 둘이 가깝다는 것은 내가 알지만 너희 둘 다 내가 잃을 수는 없어. 너의 친구는 보는 것처럼 죽게 될 거야. 그렇다고 너까지 죽을 필요는 없잖아. 그런데도 이 친구는 마음이 너무 애달파서 그 친구를 어떻게든 구하러 갈 수 있도록 기회만 달라고 선임하사에게 계속해서 요청을 하니까 결국 선임하사는 너의 목숨 너의 것이니 네가 알아서 해 그러면서 허락해 줍니다. 갑니다. 가서 1시간 동안 사투 끝에 친구의 시신을 끌고 절뚝거리며 돌아오는 거예요. 그 역시 총상을 입었습니다. 근데 그 총상을 입었던 친구는 죽어 있는 거예요. 선임하사가 말합니다. 야, 내가 가면 안 된다고 말했잖아. 그는 이미 죽었고 그럴 가치가 없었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고개를 흔들면서 말하는 거예요. 선임하사님, 아닙니다. 그럴 가치가 있었습니다. 제가 친구에게 갔을 때요, 친구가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제가 친구 옆에 가니까요, 친구가 저에게 난 내가 올 줄 알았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친구에게 갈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의 마지막 순간 난 내가 올 줄 알았어라고 말하면서 고마움을 표현한 친구의 모습이나 그 말을 들으려고 간 것은 아니지만 끝까지 죽어가는 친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건 친구가 전해주는 묵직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비록 결과는 그들이 원했던 대로 생명을 구하진 못했지만 생명보다 값진 사랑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이들에게 일깨워 줬습니다. 자, 여러분은 요즘 무엇을 기다리면서 살고 계십니까? 나는 내가 올 줄 알았다라고 하는 말은 바꿔 말하면 이 일이 이루어지기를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거거든요. 포기할 법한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일이 이루어졌어요. 사랑했고 보고 싶었던 친구가 죽어가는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자기에게로 다가온 것입니다. 너무 고마웠고 그는 덕분에 죽는 순간이지만 편안하게 임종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말을 듣고 그의 모습을 지켜봤던 친구도 평생 잊지 못할 사랑의 귀한 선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신이 부상당하여서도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난 내가 올 줄 알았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처럼 그 말은 목숨을 건 친구에게도 큰 회복과 위로를 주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8장은요, 예수님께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사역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어요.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까지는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온 장면이 있습니다. 그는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런 그의 요청을 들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8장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자, 마태복음 8장 5절에서부터 13절까지는 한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로마의 군대 100명을 통솔하는 그가 자신이 주둔하고 다스리고 있는 지역에 유대인이었던 예수를 찾아옵니다. 그는 와서 간구하는 거예요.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할렐루야. 너무너무 듣고 싶었던 대답이었는데 느닷없이 백부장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주여, 내 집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요, 군사들이 있는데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거 하라고 하면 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을 보실 때 당연하다고 여기시면서 읽으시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찾아왔던 백부장은 그의 아들이나 어머니나 혹은 친구가 아픈 게 아니었어요. 누가 아팠습니까? 그의 하인이 아팠습니다. 당시 하인은요, 지금처럼 인권의 문제로 보살필 수 있는 성격이 아니었어요. 그냥 죽으면 그만인 존재들이었습니다. 물론 그에게 충성을 다하고 믿음직한 하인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의 말대로 그에게는 수많은 군사들이 있었고 얼마든지 그들 중에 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 모셔오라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친히 찾아왔다는 거예요. 자신이 다스리는 식민지의 유대인이었던 예수님께 겸손하게 간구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해드렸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당신은 말씀으로만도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10절에서 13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10절에서 13절로 바로 이어졌으면 이 부분은 충분히 아름답게 또 훈훈하게 잘 마무리될 수 있는 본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해 주시고 그의 믿음대로 하인의 병이 고침을 받는 거죠. 근데 중간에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얘기예요. 왜 하셨을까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을까요? 중요하니까 하셨겠죠. 할렐루야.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방인들이에요. 이것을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들입니다. 그럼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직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에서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이 천국에 앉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누가 기분 나쁠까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 그리스도인 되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면 이 말씀을 읽다가 아, 기분 나쁘네 이러셔야 돼요. <laughs> 반대로 이 말을 누가 들으면 기분 좋을까요? 당연히 아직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이 기분 좋겠죠. 근데 사실 이 본문을 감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편가르려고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고 나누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강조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이만한 믿음이에요. 이만한 믿음. 이만한 믿음이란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병을 낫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그걸 누가 가지길 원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길 원했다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당연히 받아들일 줄 알았던 그들이 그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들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우리 안에 있는 문제가 고쳐질 줄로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잘 생각하고 대답하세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우리 안에 있는 문제가 고쳐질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아멘 하신 분들 제가 다 봤어요. <laughs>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자, 믿음과 의심의 영역 싸움을 이야기해 주세요. 자, 우리의 눈에만 보이지 않을 뿐이지 우리의 마음속에 요동치고 있는 거센 싸움이 날마다 매 순간마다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눈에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계속해서 진행 중이에요. 자, 여러분은 믿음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의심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에 대한 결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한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지혜를 받는 줄로 믿습니다. 지혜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모든 부귀와 영광을 덤으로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이 우리에게 주지 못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너무너무 주고 싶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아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의심은요, 조금만 가미돼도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사람들은요, 조금을 참 좋아해요. 먹을 때도 조금만이라도, 뭐 조금만 더 주세요. 예. 라면 한 젓가락만 더 주세요. 뭐 좋아하면서 꼭 이렇게 좀 조금씩 조금씩 더 달라고 그래요. 근데 참 이상하죠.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는 믿음을 안 구해요. 참 이상해요. 하나님, 조금만요, 조금만. 저 조금만 믿음을 더해주세요. 저 조금만 믿음을 더해주세요. 라고 구하지 않아요. 오히려 의심에는 조금을 자꾸 더해줘요. 야, 조금만 더 의심해봐. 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성경 읽으면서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이건 합리적이지 않잖아. 자꾸 그 조금을 그런 의심에다가 자꾸 첨부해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부끄러운 일인지 깨닫는 데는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코끼리 쇼를 보러 갔어요. 이 코끼리 쇼가 펼쳐지는 동안 다른 관람객들과 함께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끊임없이 손뼉을 치고 막 박장대소하면서 좋아했습니다. 이 코끼리가 축구 경기를 하는 거예요. 코끼리가 발로 공을 차 올리더니 딱 때리는데 골대를 확 올라가는 겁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뒷발로 골을 넣고 <laughs> 옆발로 골을 넣고 오버헤드킥까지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너무 놀래가지고 입을 다물지 못하고 그 코끼리 쇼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코끼리들의 축구 경기가 끝나니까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이번엔 누가 등장하냐면 코끼리 화가가 등장하는 거예요. 자, 화가가 등장해서 코끼리 화가가 이 코로 붓에 물감을 묻혀갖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데 자신의 자화상을 그리는 거예요. 몸을 그리고 다리 4개, 그리고 꼬리와 코, 눈, 귀까지 다 그려요. 그 옆에 꽃나무도 그렸습니다. 초록색 줄기와 잎, 그리고 새송이 빨간색 꽃을 그리는 거예요. 우와 우와 하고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닌 거예요. 갑자기 코끼리 자기 다리 아래 초록색 풀밭을 그리더니 알파벳으로 S, U, D, A를 딱 쓰더니 뒤로 딱 물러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뭔가 해서 봤더니 조련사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이름은 그 코끼리의 이름입니다. 수다. <laughs> 사람들은요, 이 광경을 보면서 너무 놀라고 즐거워만 했는데 이 글을 쓰신 본인은 그럴 수가 없었대요. 왜? 자유자재로 손과 발을 사용할 수 있는 자신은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정직한 분이죠. 여러분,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 자신이 좀 부끄러워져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던 그가 보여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보면서 우리 자신이 어떤 믿음의 단계에 있는지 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코끼리를 조련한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었어요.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에요? 코끼리가 축구를 할 수 있다. 코끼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증명되었다는 거예요. 코끼리 쇼에 가서 본 사람들은 그 믿음이 이루어진 현장을 본 것뿐입니다.
우리가 그 현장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그만한 믿음이 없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도 정성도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 문제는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런 우리들일지라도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눈을 뜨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자, 베드로는요, 앞서 백부장의 사건을 눈으로 보고 경험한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이기도 했죠. 자, 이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장모님이 열병에 들었는지를 알고 예수님께 부탁을 드려서 갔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베드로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자, 백부장의 하인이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낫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뼈 있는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단 말이에요. 바보가 아닌 이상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안단 말이죠. 자, 여러분이 베드로가 어떤 성품인지 어떤 성격의 사람인지 아시잖아요. 그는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니까 다른 모든 제자들은 어머! 어떻게? 그러면서 다 놀라고 있을 때 제자 베드로는 뭐 했습니까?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로 명하사 물 위를 걷게 하소서. 할렐루야. 야, 이런 기상천외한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걸 허락하시거든요. 그래서 최초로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됩니다. 자, 물론 오래가지 못했어요. 풍랑을 바라보고는요, 무서워서 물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베드로가 무슨 출신이에요? 다행이에요. 수영 선수 출신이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제 트릭이 안 속아 넘어가셨어요. <laughs> 네, 맞아요. 어부 출신이에요. 어부 출신. 여러분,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몇 발자국을 갔는지는 모르지만 수영을 해서 다시 제자들이 있는 배로 돌아오면 그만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처럼 물에 빠졌다고 어떻게 어떻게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물에 빠지는 게 수도 없이 빠져봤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는 그런 자신마저도 삼킬 만한 대단한 풍랑이라고 하는 걸 직감했다는 거예요. 야, 내가 이 풍랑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야. 이대로라면 나는 죽는다라는 생각이 미치는 순간 그가 한 행동은 한 가지였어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일이었어요. 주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마태복음 14장 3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즉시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나 그걸로 끝내지 않아요. 베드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문제를 알려주십니다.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왜 의심했냐는 거예요. 여러분, 물 위를 걷게 해달라는 것이 작은 믿음입니까?
이게 작은 믿음에 물 위를 걷게 해달라는 게 여러분 진짜 큰 믿음 아닙니까? 그렇다고 여러분 또 이 말에 은혜 받아가지고 또 집에 가시다가 베드로처럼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가끔 우리가 보면 TV에 보면 차력쇼 하시는 분들 나오잖아요. 예, 차력쇼 하시는 분들 나오면 그때 자막이 항상 뜨는 거 아시죠? 네, 위험하오니 따라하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 다칠 수 있습니다. 예, 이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객기 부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시면 안 돼요. 베드로도요, 그 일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그 다음에 주님, 제가 좀 믿음이 자랐으니까 물 위를 한 번만 더 걷게 해주십시오, 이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하튼 이런 베드로의 성격으로 볼 때 만약 백부장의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장모님이 열병에 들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이렇게 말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주여, 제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제 집에 있는 장모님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베드로라면 그렇게 하고도 남았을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그런 기회를 안 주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린 줄을 아시고는 말없이 찾아가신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어느 목사님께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분께서 이런 해석을 해주시더라고요. 베드로의 장모가 왜 열병에 빠졌냐는 거예요. 왜? 여러분 왜 열병에 빠진 것 같습니까? 사위인 베드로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딸을 잘 보살피라고 결혼을 허락했는데 본업인 어부는 안 하고 어디서 돈도 안 되는 이상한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쫓아다니는 전임 사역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올라요? 화병이 올라온 거예요. 화병이. 굉장히 고개가 끄덕이지는 해석이었습니다. <laughs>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런 베드로의 장모님을 예수님이 찾아가 주시고 손을 내밀어 만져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의 사위 지금 잘하고 있다. 너의 딸도 그리고 너도 내가 다 보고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라. 깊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장모는 열병만 나은 게 아니었어요. 마음의 짐도 가벼워졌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누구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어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 여인이 병에서 놓임받자마자 한 행동이었어요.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그녀가 예수님께 수종 들었대요. 수종 들었대요. 근데 그런 장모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또 큰 위로를 얻었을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저는 베드로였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베드로가요, 성격은 불같아도요, 책임감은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요. 그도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를 두고 예수님을 좇아 살아간다는 것이 무척 부담이 되었을 거예요. 장모님이 그것에 대해서 별로 탐탁해하지 않는 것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장모님이 누구를 만나요? 예수님을 만날 뿐 아니라 예수님에서 병고침을 받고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헌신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마치 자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을 거예요. 야, 내가 네 상황 다 안다. 말은 못했지만 너 참 힘들었잖아. 내 말 듣고 나를 위해서 내 모든 것 내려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지 내가 다 안다. 힘내라. 내가 내 가족들 책임져 줄게. 여러분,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베드로가 느꼈을 은혜의 감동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느껴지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그 상황도 그리 오래 가지 못해요. 마태복음 8장 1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아멘. 예수님이요, 쉴 겨를이 없으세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다는 말을 듣자마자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습니다. 여러분, SNS가 있던 세상도 아닌데 어쩌면 그렇게 잘 찾아내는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바꿔서 생각하면 그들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걸 알아냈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귀신 들리고 병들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그런 사람 없어요. 문제는 그 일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당연히 의사와 상담가를 찾아가야 하는 게 맞아요. 저도 동감입니다. 상식도 의사와 상담가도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아프면요, 약 잘 먹습니다. 그리고 의사한테 가서 진찰도 잘 받아요. 의사가 처방해 주잖아요. 하루에 몇 알씩 몇 개씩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럼 제 아내는 너무 약을 많이 먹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는데 저는 잘 먹어요. 끝까지 먹어요. 왜? 의사의 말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것에만 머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뭘 하셔야 하는가? 마태복음 8장 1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을 성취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계셨던 베드로의 집까지 찾아왔던 사람들의 목마름처럼 주님의 성전을 향해 나아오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장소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일터라고 하는 개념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과거에 꿈에나 그렸던 재택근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몇 개월은 좋았는데 하다 보니까 재택근무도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일과 생활의 경계가 너무 모호해지다 보니까 힘들다는 거예요. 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자녀들은 자꾸 놀아달라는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은 그나마 괜찮은데 협업으로 처리해야 되는 일들을 할 때는 일터에서 모여 함께 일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터라고 하는 공간이 주는 중요함을 깨닫게 된 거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찾으러 멀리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 찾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여러분, 고쳐달라고 하세요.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하세요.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주님은 우리의 연약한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관심이에요? 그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즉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은 아무도 찾아올 수 없는 그때라도 주님은 우리 곁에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는 내가 올 줄 알았어 라고 하는 친구의 고백을 우리도 할 분이 있잖아요. 누구입니까? 주님이죠. 저는요, 주님이 오실 줄 알았습니다. 저는 주님이 오실 줄 알았어요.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늘 찾아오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주님을 찾고 만나는 은혜의 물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아시고 고쳐주시길 원하시며 우리의 약함을 보시고 손을 내밀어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축복을 주옵소서. 주신 말씀 되돌아보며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